사는 게 왜 이렇게 허전할까요? 아침에 눈을 떠도, 출근길에 사람들 틈에 섞여 있어도, 가족과 함께 밥을 먹는 순간에도 어딘가 모르게 텅 빈 마음 한 구석이 느껴집니다. 예전엔 작은 일에도 웃을 수 있었는데 어느새 웃음도 설렘도 점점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외롭고 바쁘게 하루를 보내도 밤이 되면 마음 한켠이 쓸쓸하게 비어있는 듯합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 살아온 걸까? 왜 이렇게 마음이 공허할까? 가끔은 스스로를 탓해보기도 하고 괜히 누군가를 원망하기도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허전함에도 분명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중요한 걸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 허전함의 정체를 들여다보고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다시 마음을 채워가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엔 깊은 피로와 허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한참을 머뭇거리던 제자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요즘 저는 무언가 이루어도 기쁘지 않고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외롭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를 바라보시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대의 얼굴에 짙게 드리운 그늘이 긴 시간 동안 마음속에 쌓여온 공허함이로구나. 제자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왜 이렇게 허전한 걸까요? 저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애쓰고 일터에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도 밤이 되면 마음이 쓸쓸하고 허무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으시더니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다. 제자의 시선이 부처님께로 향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많았습니다. 넓은 땅, 많은 돈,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까지. 겉보기엔 부족함이 없었지요. 하지만 그 남자는 매일 밤 깊은 허전함에 잠 못 이루곤 했습니다. 그는 더 많은 돈을 벌어야 이 공허함이 사라질 거라 생각했고, 더 높은 지위를 얻어야 외로움이 가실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밤낮 없이 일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공허해졌습니다.
어느 날 그 남자는 스님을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허전합니까? 저는 이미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이 텅 빈 것 같습니다. 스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대가 지금까지 채우려 했던 것은 겉모습의 그릇일 뿐, 정작 그대의 마음 그릇은 비어 있었기 때문이네. 남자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마음의 그릇이요? 스님은 한 그릇의 맑은 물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목마를 때 바가지로 물을 아무리 떠 담으려 해도 그 바가지에 구멍이 있다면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는 법이네. 그대의 마음도 마찬가지라네. 밖에서 아무리 채우려 해도 안에서 구멍 난 마음은 결코 채워지지 않지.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허전함도 그렇다. 세상에서 무언가를 더 가지려 하고 더 이루려 하며 채워왔겠지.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 그대 자신의 마음과의 대화는 얼마나 하고 있었는가. 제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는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웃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늘 갈증을 느끼는 것이다. 겉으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안에 비어 있다면 그 허전함은 사라지지 않는다. 부처님은 잠시 말을 멈추시더니 손가락으로 가슴을 가리키며 덧붙이셨습니다. 이제부터라도 그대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아라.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루에 잠깐 내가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그걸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한다. 제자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동안 너무 바깥만 바라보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깨달음이 시작이다. 이제부터 그대의 마음은 조금씩 채워지게 될 것이다. 며칠 뒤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엔 여전히 어딘가 모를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번보다는 조금, 아주 조금 덜 지쳐 보였습니다. 제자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말씀하신 대로 요즘 잠시씩 제 마음을 들여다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만히 앉아 있으면 더 외로워지고 더 허전해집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 느끼는 그 외로움, 그것은 숨겨져 있던 마음의 소리가 이제야 비로소 들리기 시작한 것이란다. 제자는 의아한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숨겨진 마음의 소리요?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대는 지금까지 바쁘게 움직이며 그 소리를 애써 외면해왔다. 하지만 이제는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 마음이 말을 걸기 시작한 것이다. 제자는 한참 동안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잠시 후 부처님께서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웃는 얼굴이었지만 사람들이 돌아서면 홀로 방 안에 앉아 깊은 한숨을 쉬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 여인은 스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외롭고 허전할까요? 친구들도 많고 가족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이 자꾸만 공허합니다. 스님은 조용히 웃으며 작은 빈 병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 병을 하루 동안 가득 채워보게. 여인은 온종일 이 병을 들고 이것저것 담아보려 했습니다. 물도 붓고 돌멩이도 넣어보고 꽃도 넣어봤지만 어쩐지 마음은 여전히 허전했습니다. 다음 날 여인은 병을 들고 다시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스님, 병은 가득 찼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비어 있습니다. 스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가 채우려 했던 것은 겉모습일 뿐이라네. 진짜로 채워야 할 것은 고마움과 자비이지. 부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마치시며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도 이제부터 하루에 한 가지씩 고마운 일을 떠올려 보아라. 작은 일이라도 좋다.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머뭇거리며 대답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햇살이 들었던 것, 오늘 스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 그것도 고마운 일인가요? 부처님은 활짝 웃으셨습니다. 그래, 바로 그것이다. 부처님은 말을 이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기 자신에게 다정하게 말을 걸어보아라. 오늘도 잘 버텼구나. 괜찮아. 지금 이대로도 충분해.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고 스스로를 인정해 주어라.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작은 눈물이 맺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허전함은 그대가 너무 오랫동안 스스로를 돌보지 않았다는 신호이다. 밖에서 무언가를 찾으려 애쓰기보다 이제는 내 안의 등불을 켜야 할 때다. 그날 저녁, 제자는 오랜만에 조금은 따뜻해진 마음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오랜만에 짧지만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며칠이 지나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이전과는 달리 마음이 한결 가벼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 속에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부처님. 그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루하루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 자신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그 허전함이 다시 밀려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또다시 마음이 흔들립니다. 부처님은 그의 말을 듣고 깊은 숨을 내쉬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분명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느끼는 허전함과 흔들림은 마치 바람과 같다. 바람이 불 때 그것을 억누르고 잡으려 하며 더 강해지고 더 혼란스러워지지. 바람이 지나가도록 그저 내버려 두고 관찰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진정한 평화로 가는 길이다. 제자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질문했습니다. 바람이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라고 하셨는데, 그럼 다시 허전함이 찾아와도 그냥 내버려 두라는 말인가요? 그럴 때는 괜찮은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사람의 마음은 강물이 아니라 바람과 같다. 강물은 막으면 막을수록 넘쳐 흐르지만 바람은 붙잡으려 하면 도망가려 하거늘 그대가 그 허전함을 외면하거나 싸우려 하면 그 감정은 더욱 커지고 괴롭다. 하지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금 내 마음에 이런 바람이 분다 하고 인정하면 바람은 자연히 잦아들게 되어 있다. 부처님께서는 또 한 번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한 젊은 스님이 깊은 산속에서 명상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루에도 수많은 감정의 바람이 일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때로는 슬픔이 몰려왔고, 때로는 분노가 휘몰아쳤으며 때로는 깊은 외로움이 그를 엄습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감정들을 억누르려 애썼습니다. 분노가 올라오면 그것을 떨쳐내려 했고, 슬픔이 엄습하면 눈을 감고 그것을 숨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마음은 더욱 혼란스러워졌고, 스님은 깊은 좌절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님은 깨달았습니다. 내 마음에 부는 바람을 쫓으려 하지 말고 그냥 바라보고 느껴야겠다. 그는 감정을 억누르거나 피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에 슬픔이 분다고 알아차렸습니다. 지금 내 마음에 분노가 분다고 받아들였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그렇게 바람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면서 마음속 깊은 고요함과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도 이 스님과 같다. 그대의 마음에 허전함, 외로움, 불안이 불어올 때 그것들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관찰하고 알아차려라. 지금 내 마음에 이런 감정이 있다고 말이다. 그것이 마음 챙김이며 진정한 자유와 평화의 시작이다. 제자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그 마음 챙김을 하면서도 허전함이 계속 찾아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해서 괴롭지 않을까요? 부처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괜찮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으며 감정도 늘 변화한다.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을 붙잡지 않고 그것에 저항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마음이다. 그렇게 할 때 마음은 점점 강해지고 허전함도 조금씩 잦아든다. 부처님은 제자의 어깨를 다정하게 토닥이며 덧붙이셨습니다. 그리고 기억하라. 그대가 외로울 때 그대 자신이 가장 좋은 벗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그대의 내면에 친절과 자비를 키우거라. 나는 괜찮다. 나는 충분하다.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해주어라. 그것이 허전함을 넘어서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제자의 눈가에 촉촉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부처님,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의 바람을 부정하거나 피하려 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나 자신에게 친절한 말을 건네는 것이 진정한 평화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맞다. 그대가 이미 그 길 위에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거라. 그날 저녁 제자는 긴 마음의 여정을 지나 허전함을 넘어선 평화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깊고 편안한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한 허전함을 마주했습니다. 그 허전함은 결코 우리가 부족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랜 시간 자신을 돌보지 않고 내면의 목소리를 외면했기에 생긴 자연스러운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은 바람과 같아서 때로는 허전함과 외로움이라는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바람을 억누르려 애쓰거나 피하려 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느끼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마음 챙김이며 진정한 평화로 가는 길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또한 가장 가까운 벗은 다름 아닌 나 자신임을 잊지 마세요. 우리 모두는 무수한 시련과 아픔을 겪으며 때로는 흔들리고 지치고 외로워집니다. 그럴 때일수록 스스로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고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토닥여 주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마음이 자라날 때 비로소 허전함은 평화로 바뀌고 내면의 깊은 곳에서 따뜻한 빛이 피어납니다. 여러분의 삶도 그러하길 바랍니다. 삶의 길이 때로는 험난하고 외로워 보여도 내면의 평화와 사랑을 찾아가는 그 길 위에 늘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각자의 마음 안에서 작은 위로와 희망의 씨앗이 되어 조용히 퍼져나가길 소망합니다. 마음이 허전하고 외로울 때마다 이 영상을 떠올리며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다정한 미소를 건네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길 기원합니다.